미안 양동이 때린 거네. 오! 드디어 모양이 유지가 됐어. 잘 잘리는데? 오! 냉장고 한번 넣으니까 잘 굳어버리네. 이렇게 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고 이렇게 덮어주면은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 오늘은 마시멜로 떡을 만들어 볼 거예요. 댓글에 또 이걸 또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또 마시멜로인데 떡이 된다는 거를 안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레시피는 틱톡의 이상한 과자 가게님의 레시피를 따라했습니다. 우선은 기가 바비큐 마시멜로. 바닐라 향이 너무 좋아. 코가 막혔는데도 냄새가 확 나. 자, 3개 그리고 우유 넣어줄게요. 그러고 전자레인지 돌려주도록 할게요. 이 춤 뭔지 아는 사람 상준. Good good. 이걸 저어줄게요. 그 다음에 찹쌀가루 넣어줄게요. 이 정도면 되겠지? 퐁퐁거리는 게 구름 같아서 기분이 좋다. 제가 또 구름을 또 좋아하거든요. 비행기에서 구름 보면은 환장하면서 1시간 동안 찍고 있어 혼자. 조금 더 넣어야지. 왠지 더 넣어야 될 것 같았어. 오, 점점 반죽이 되어가고 있어. 이거 봐. 오, 벌써 꾸덕해졌어. 역시 찹쌀가루는 만능인 것 같아. 꾸덕한 게 너무 내 스타일인걸? 오케이, 다 된 것 같아요. 조금 마시멜로 건더기가 남아있긴 한데 좀만 더 넣을까, 찹쌀가루를? 우유가 너무 많았나봐. 오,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해. 근데 너무 질퍽해지는데 이러면은? 이게 갑자기 그냥 밀가루 반죽이 됐는데? 오. 제가 너무 많이 투하했기 때문에 데핀 우유와 마시멜로를 한 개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이 정도만. 자, 넣어줄게요. 아까까지만 해도 기분 좋았는데 이거. 오, 반죽이 오, 너무 좋아. 오, 좋아 좋아. 딱 지금 좋은 것 같아. 이거 딱 식히면은 떡 될 것 같아. 그리고 이대로 전자레인지 돌려주도록 할게요. 칼로 중앙을 뚫어주고 전자레인지 2분 돌려줄게요. 아누누 사무실의 좋은 점, 커피 머신이 있어서 커피가 무제한이다. 제가 조만간 여기가 완성이 된다면 쇼츠로 여러분들한테 이 공간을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통에 랩을 깔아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이 떡을 넣어줄게요. 오, 벌써 떡이 돼가네. 향이 너무 좋아. 바닐라 향이 뜨끈뜨끈하니까 좋게 느껴져. 양이 거의 딱 맞네. 좋아 좋아 좋아. 이거를 이제 이렇게 꾹 눌러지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냄비에 기름을 바르고 했었어야 됐네. 여러분들도 항상 뭐가 이상하다 싶을 때 계속하지 말고 다시 설명서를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떡만. 자, 여기다가 뿌려준 다음에 떡을 다시 넣어줄게요. 양이 너무 많은데 해서 다시 모양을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넣는 거였구만. 제가 한번 모양을 잡아가지고 넣을게요. 그러면 물을 이렇게 네모나게 약간 리안이 엉덩이 때린 거 같네. 아니 이게 중력 때문에 이게 깔아앉아야 되는데 왜 안 깔아앉냐고요. 네모난 떡을 먹고 싶은데 그 정도의 욕심은 내가 버려줄 수 있다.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좀 식혀주도록 할게요. 그럼 좀 이따 봐요. 좀 이따 내려앉겠지 뭐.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2, 2, 5, 5 모양이 이렇게 유지가 되네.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슈가 파우더 좀 뿌릴게요. 왜냐면 손에 달라붙는 것 같아. 2, 5, 오, 너무 많이 뿌렸는데? 진정해 은우, 진정해. 청소는 너의 몫, 진정해. 어머, 이게 너무 물이 많은가 봐요. 손에 다 붙네? <laughs> 잠시만, 조금만 더 물기를 좀 날려볼까? 전자레인지 데펴가지고 일단 여기 넣고 한번 또 돌릴게요. 다시 랩 싸고. <laughs> 아, 이게 뭐야. 뭐야. 이 엉망이 되었는데. 어우 진짜. <laughs> 이거 만드느라 지금 해가 다 졌네. 이게 뭐라고. 나는 이거 되게 간단하게 끝날 줄 알았거든. 근데 내가 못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오래 걸리네. 드디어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제발. 오! 오! 드디어 모양이 유지가 됐어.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 옮겨가지고 잘라볼게요. 아직 아닌가 봐. 내가 진짜 조금만 더 기다려본다. 아니면 다시 만든다.
A few moments later.
자, 냉장고에 좀 넣어놨거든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잘 잘려라. 오, 그래도 바깥에가 굳어가지고 잘 떨어지긴 해. 일단은 이렇게 계속 잘라보긴 할게요. 오! 잘 잘리는데? 뭐야? 오! 냉장고 한번 넣으니까 이렇게 잘 굳어버리네. 진작에 냉장고 넣을걸. 자, 자, 오케이. 뭔가 되게 인절미하고 가래떡하고 합친 느낌이지 않아 지금? 아씨. 근데 맛은 또 맛이 없지가 않을 수도 있어. 아까 제가 슈가 파우더 범벅을 했기 때문에 슈가 파우더 또 뿌리기는 그렇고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군침이 돌긴 한다. 제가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 이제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누런 마시멜로 떡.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아니 이걸로 과일 찹쌀떡 만들어도 되겠는데? 딸기 찹쌀떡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만들어도 되겠는데? 너무 맛있어.
아니, 찹쌀하고 바닐라 향 나는 마시멜로가 너무 궁합이 좋은데? 아까 슈가 파우더가 들어가서 그런지 간도 삼삼하니 달달하고, 아니 비록 생긴 건 이렇게 누렇게 되었지만 맛은 진짜 최강인데 이게? 너무 맛있어. 이때까지의 고통이 싹 사라진 맛이야. 야, 이건 진짜 나는 다음에 또 해먹을 것 같아. 마시멜로 떡에다가 여러분들이 섭섭해할까봐 등장했습니다. 내가 진짜 컨텐츠를 몇 개를 했는데 아직도 이만큼 쓴 거 실화냐고. 이 정도면 이거 메론 시럽 회사 아니야? 여러분들도 하나 사세요. 진짜 인생이 즐거워져. 오, 바로 메론 찹쌀떡이 됐죠? 와, 이거 진짜 메론떡인데. 아니, 지금 이 떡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펴가지고 그 안쪽에 메론 시럽 넣고 넘치지 않을 정도로 넣고 이렇게 덮어주면은 안 덮어지네. 그럼 내 입으로. 너무 단 것도 맛없을 때가 있거든. 싫은 단맛이 있는데 이 메론 시럽은 달아도 달아도 맛있어. 당도가 이렇게 높으면 맛있어. 얘는 진짜 사기야. 네, 이렇게 오늘 오후 내내 마시멜로 떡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근데 이거를 배합을 잘 해가지고 만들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나는 너무 만족스러워. 메론과 마시멜로와 찹쌀떡이 이루어진 환상. 여러분들도 꼭 해드세요. 그럼 안녕.